내 마음을 또 내 사비를 털어서 진심을 좀 전하고 싶어서.
그 차 때문에 진짜 화병 생길 뻔했다가 마음의 안정을 찾았어요. 차끗 때문에. 그게 차야! 한 5천만 원 날릴 뻔한 거를 찾아주신 거예요. 너무 감동적이야. 테슬라 뭐가 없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끗의 전재입니다. 현재 시간은 6시 30분. 아침 일찍 카메라를 킨 거는 영업하는 일반인의 브이로그를 한번 여러분들께 공개하고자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짜잔! 아까와는 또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여러분 앞에 등장을 했습니다. 이제 출근하러 가는 길인데 보고 있나 원식이 형. 원식이 형이 지금 미국에 가셔가지고 저한테 차를 맡기고 가셨어요. 차끗 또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차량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회사로 출발하는데 어떤 업무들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제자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장기렌트 담당자 전재영 과장입니다. 4시 이후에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오전 업무를 마치고 특별한 고객님께 이제 드릴 수 있는 선물을 또 준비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출고 영상을 찍어주실 우리 촬영팀들 만나러 가는 길이기 때문에 같이 소통하면서 쇼핑하고, 그리고 고객님이 계신 곳으로 이동해서 출고는 어떻게 하는지, 왜 또 차끝에서 차를 하게 되셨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바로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 일단 왔는데, 차량용 선물은 사실 고객님한테 준비를 다 해서 보내줬어.
뭐 보내주셨는데요?
차량용 매트 보내드렸고, 방향제 준비해서 보내드렸고, 이 고객님께서 엄청 특별하신 분이어서 내 마음을 또 내 사비를 털어서 진심을 좀 전하고 싶어서.
과실향 기반이라 식사랑 무난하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쁘다.
야, 이거 진짜 기분 좋을 수밖에 없겠다. 뭐가 꽃이게?
얘예요.
이렇게 꽃이랑 와인이랑 다 구매를 해가지고 가는 길에 고객까지 구매하고 전달해 드려 보는 걸로. 뭐가 꽃이게? 고기를 사러 출발을 해볼게요.
무슨 차량을 판매하셨어요?
테슬라에서 현대 아이오닉 9으로 넘어오신.
그래서 어떤 혜택을 드렸나요? 할인이라든지.
어차피 고객님은 차를 조금 막 타시는 편이셔서 따끈따끈하게 금방 나온 차 이런 차는 아니거든? 조금 기간이 지난 차량들은 또 할인도 들어가고 렌트 상품에 이제 저금리 프로모션이라는 상품들이 있어. 그렇게까지도 적용이 된 차량가가 거의 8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월 렌탈료가 6, 7만 원 정도 저렴했던 것 같아. 5년 계약하셨으니까 400만 원 정도 어떻게 보면 할인 받았다고 보실 수 있지.
이번에 출고한 아이오닉 차량에 대한 스펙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캘리그래피 등급이라서 거의 풀옵션 차량이에요. 썬루프 빠진. 그리고 swivel 시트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고객님께서 시원시원하게 잘해주세요, 알아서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진짜 막 잘해주고 싶었어.
다른 고객님들도 다 이렇게 잘해드릴 건가요?
그러면 난 진짜 다해. 만약에 내가 이렇게 출고를 안 갔다 라고 한다면은 다른 금액적으로 챙겨드렸지.
나도 차 바꿔야겠다.
나한테? 엄청난데? 네, 좋아요.
와, 있어 보인다.
인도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고객님 만나서 출고를 시작을 해볼 건데 웅장하죠? 피디님들 어때요? 보자마자
저희는 꿈도 못 꿀 차죠.
가시죠. 뒤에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 9 전면부 생김새는 일단 아이언맨을 닮은 아주 전기차의 대가. 고객님께서 이제 스케줄이 조금 있어서 안에 뜯어야 될 비닐들이 좀 산더미예요. 그거 하면서 그리고 고객님이랑 소통해 보도록 할게요. 고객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차끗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얼마 전에 저 출연자에서 찐 고객이 됐습니다. 윤형빈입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차를 바꾸신다고 말씀을 해주시다가 진짜로 문의를 해주시고 저를 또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혹시 저랑 같이 출고업을 한번 해보실까요?
너무 감동적이야. 왜냐하면 이게 왔잖아요. 안을 사실 한번 전 봤거든요. 근데 와, 내가 그동안 얼마나 테슬라에 물들어 있었는가, 눈이 정말 동태눈이 돼 있었는가, 이걸 여는 순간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의 눈은?
눈이 개안했어. 테슬라는 진짜 안에 아무것도 없고 플라스틱 너덜거리고 그게 차야! 드디어 제가 새 삶을 찾은 느낌인데 저도 아직 진짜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자세히 한번 보고 싶긴 합니다.
테슬라면서 나오셨군요.
깨어났습니다. 실은 제가 제 주변에 테슬라로 많이 이끌었거든요.
네.
<laughs> 좀 빠져나왔어요. 대표적 안일권 씨, 그리고 우리 복싱 관장님 테슬라로 다 넘어오셨는데 이제 저는 빠져나왔습니다.
안일권 씨 차끗 고객님이시고
현대로.
왜 차끗에 문의를 주신 거예요? 신뢰도가 있는 얼굴인가요?
처음에 뵀을 때 배우분이신가?
네?
에? <laughs> 근데 직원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외모도 무시 못하는 게 갑자기 신뢰가 확 가고,
<laughs> 지금 공감 못하는 눈빛들 뭐야?
그러던 차에 엄청나게 곤란한 상황을 좀 겪었거든요. 배 타던 렌탈차를 반납한 상황에서 떠오르는 게 재현님밖에 없는 거예요. 연락을 드렸는데 확실히 느꼈습니다. 차끝은 다르구나. 저 진짜 큰일 날 뻔했거든요. 차 반납하고 얼마 입금하시면 됩니다 하는데 잘못 들었나? 보증금이 1,500만 원 들어가 있었는데 1,500만 원 제하시고 2,800만 원을 입금하시면 됩니다. 4천 얼마를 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정해진 키로수 오버를 해서 금액으로 온전히 그냥 다 계산하고 하는 금액이 그거였던 거예요. 지금 모델 3 새 차가 5천만 원인데 <laughs> 반납하는데 4천 얼마를 내라는 게 너무 당황스러웠는데 방법이 없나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의를 드리고 근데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요? 아, 되네요. <laughs> 그러셔서 와, 이거 내가 큰일 날 뻔했다. 적극적으로 진심을 다해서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형빈님께서 돈을 한 푼이라도 아끼시는 게 제 임무였기 때문에 저희는 매입 수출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차끗에서는 그런 부분들도 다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형빈님처럼 이렇게 또 솔루션을 제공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한 5천만 원 날릴 뻔한 거를 찾아주신 거예요.
이동거리가 평소에 많으신데 이거는 문제없게 계약하신 거예요?
그래서 4만 킬로로 계약을 했습니다. 요새 너무 길게 잡아주는 업체가 많지 않대요. 길게 계약해주는 데를 또 찾아주신 거예요.
제가 좀 멍청해 보여도 머릿속에 다 있어요. 연락 주세요.
그 차 때문에 진짜 화병 생길 뻔했다가 <laughs> 마음의 안정을 찾았어요. 차끗 때문에. 광고 1도 아니고요. 진짜 실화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맛에 서비스직을 하는데 앞에 있는 사람들 이거 표정들 뭐야?
예.
<laughs> 똑바로 해라.
근데 실제로 왔을 때 내 차로 오니까 이렇게 웅장했나? 진짜 웅장해요. 저는 사실 마지막까지 테슬라 Y 주니퍼랑 아이오닉 9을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애들 등원을 테슬라 모델 3를 못 시켜요. 뒤에 막 짐 놓고 이러면 애들이 못 앉으니까 3열까지 있는 거면 좋겠다 하고 결국은 아이오닉 9으로 오게 되더라고요.
자녀분들 태우실 거면은 라인으로 가셔라. 확정 멘트를 지어드렸어요.
맞아요.
지금부터 우리가 할 거는 요겁니다. 새 차 이제 이런 것들 다 떼버려야 되거든요.
아, 네.
출고 가면은 통상 고객님들 스케줄만 맞으면 이걸 작업을 다 하는데 외관은 그래도 오시기 전에 좀 떼놨어요.
네.
피디님들이 궁금한 게 많대요, 형빈님한테.
네, 아, 그래요?
네, 저는 또 이제 해야 할 업무가 있기 때문에 저 업무하러 갈게요.
네. 야, 이 비닐 오래간만에 뜯어보네.
운전하기 어렵지 않으시겠어요?
훨씬 좀 편할 것 같은 느낌? 테슬라가 좀 투박한 느낌 있었거든요.
테슬라에서 나오셨다고 바로 비판을.
테슬라 뭐가 없어요.
근데 썬루프는 선택 안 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아니, 제가 차를 아무리 타봐도 썬루프가 필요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테슬라 타시면서 개방감은 너무 좋으셨을 텐데.
아, 전혀. 제가 운전석에 있기 때문에 썬루프 때문에 개방감은 운전자는 느낄 수가 없다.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런데 썬루프 차 전복되면 죽습니다.
진짜 출고할 때.
막걸리 사오셨나요?
재현아, 막걸리는?
다른 거 사왔어, 다른 거. 나 근데 지금 좀 힘들거든? 말 걸지 마.
이거 떼는 것도 일이네, 진짜. 바닥이 흰색으로 돼 있어서 양털을 깔아주셨나?
스웨이드로 뭐죠? 지금 다 깔려있네. 양말 신고 타야 되겠는데?
아니 뜯으면서 봤는데 와, 차 진짜 이쁘다. 차량 가격이 GV80이랑 거의 비슷해요. 차가 좀 고급지다.
여는 순간 놀랐어요. 왜 겨우거려요? 누가 보면 차 들어서 날르는 줄 알겠네.
운동 좀 해.
테슬라에서는 볼 수 없는.
테슬라는 테무로 완성한다던데.
야, 우리 애들이 좋아하겠다. 세운 상태에서 트렁크를 한번. 오, 그래도 트렁크가 높네요.
이 버튼으로 다 해주시면 돼요. 2열까지 접으실 거면은 요거 앞에
오, 여기도 넓다.
트렁크 공간이 제가 봤을 때는 카니발 3열까지 세웠을 때 공간?
진짜 깨끗하게 조심해서 타야 되겠어요.
렌트니까 마음 편히 타셔도 됩니다.
예, 반납하면 되지 뭐.
출고할 때마다 제가 하는 거거든요. 뜰에 있는 비닐은 꼭 제가 안 떼요. 뭐 예를 들어서 고객님이 차량 인도가 1시다 이러면은 12시쯤 가서 미리 비닐 다 뜯고 고객님한테 딱 보여드렸을 때는 차 상태 멀쩡하다, 비닐 뜯어드렸다, 탑승하셔서 신고식 하셔라.
떨립니다. 아하.
짜라라짜 짜라짜라짜라 짜라짜라짜 짜잔.
아, 이게 웃음을 숨길 수가 없네. 절로 미소가 납니다. 앞으로 잘 부탁한다. 우리 애들 등원이랑 하는 일도 잘 되게 좋은 데 많이 데리고 다녀줘라.
차량 출고까지 이렇게 맞춰봤는데 차끗 담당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가서 열심히 출고까지 도와드려요. 오늘 영상에 다 담겨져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형빈이 일단 저한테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제가 또 소정의 선물을 또 준비해왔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짜라라라라라.
아니, 그 뭐 매트 아니고 뭐 이런 거를 다.
다 의미가 있습니다. 출고하셔서 너무 축하드리고 집에 계신 사모님께 오는 길에 주웠다 또 가지시면 되고, 요거도 먼저 요 고기 자녀분들이랑 또 식사 맛있게 하시라고.
오, 감사합니다. 예. 이게 뭐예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와.
요거는 아직 늦지 않았다, 셋째 6인승이니까 이거 와인입니다.
네네. 비약을 한가요? 아,
고기 드시면서 가볍게 곁들여 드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도움만 받았는데 또 뭘 이렇게까지.
<laughs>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방송 또 출연해 주신 것도 저한테는 사실 엄청난 영광이고, 아까 피디님도 아시잖아요. 제 연예인 1호 분이세요.
네.
항상 안전운행 하시고 좋은 모습 계속 TV에서 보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더 좋은 활동 하겠습니다. 차끗 전재현 포에버!
새 차의 꿈이 반짝반짝 빛나 초기.